무더운 여름철, 피서객들로 붐비는 휴양지. 물에서 멋있게 그동안 배워왔던 수영을 선보인다면 어떨까요? 하지만 매년 여름 이렇게 수영을 하다가 발생하는 사건 사고가 아주 많습니다. 오늘의 사건 사고 best 5 수영편입니다. 전주의 한 종합병원 수영 수업을 들은 100여 명의 아이들이 검진을 받았습니다. 수업 후 64명이 피부질환 등을 호소했기 때문입니다. 온몸에 빨갛게 발진이 생기고 눈이 맵다고 호소하는 아이도 발생했습니다. 학교 관계자는 수영장의 잔류염소로 발생한 문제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2018년 8월 20일 세종호수공원에서 열린 전국 오픈워터 수영대회에서 30대 남성 한씨가 참여 10여 분 뒤 물에서 엎어진 채 발견됩니다. 한씨는 발견된 지 30여 분 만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미 호흡과 맥박이 없었던 터라 병원 도착 20여 분 만에 사망하고 맙니다. 대회가 열린 날은 최고 기온이 37.6도까지 오른 날로 호수 수온이 이미 32도를 넘었었고 대회는 햇볕이 가장 뜨거운 오후 1시에 진행되었었습니다. 무리하게 대회를 진행한 행사 측으로 인해 열사병으로 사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재판부에서는 유가족들에게 2억 3,402만 원을 지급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2013년 7월 3일 새벽 한강에서 10대 2명이 강물에 가라앉았습니다. 고교생 이모군은 친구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한강을 걷다가 수영 실력을 보여주겠다며 뛰어들었습니다. 20m가량을 헤엄치던 이모군은 갑자기 허우적대며 살려달라 소리쳤고 이모군을 구하기 위해 친구 김모군이 뒤늦게 한강에 뛰어듭니다. 그러나 이날은 장맛비로 한강 수심이 2m 가까이 높아져 있었습니다. 결국 물살에 휩쓸려간 둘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조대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이모군은 이미 물을 많이 먹었으며 구조가 30여 분이나 걸렸기 때문에 결국 목숨을 잃고 맙니다. 이날 이모군은 친구들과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맥주를 한 모금 마신 상태였다고 합니다. 2017년 6월 중순 기말고사가 끝나고 친구들과 함께 워터파크에 간 A씨. 물놀이를 하던 도중 자연스럽게 물을 들이마시게 되었는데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물놀이 이후 참을 수 없는 가려움과 고열, 목 통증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병원에서 호흡곤란, 흡인성 폐렴이라는 진단을 받습니다. 원인은 바로 워터파크의 물이 폐로 넘어가 생긴 폐화상이라고 합니다. 건강했던 청년에서 만성 폐질환 환자가 된 A씨. 휴양지에 정제되지 않은 물은 그 안에 세균 또는 소독하기 위해 쓰는 화학약품이 들어있을 수 있고 그런 화학물질들은 아주 소량의 물이 폐에 들어가더라도 치명적일 수 있으니 물놀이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2019년 2월 부산 해운대구의 한 호텔 수영장에서 팔이 끼이는 사고를 당하여 100일 넘게 중태에 빠졌던 이모 군이 끝내 숨을 거두었습니다. 이모 군은 2019년 2월 17일 오후 5시경 어린이 풀장에서 잠수를 하며 놀다 수영조 벽면 사다리 아래 발판에 오른쪽 팔이 끼어 약 12분 동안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이를 이용객이 발견하고 안전요원이 응급조치 후 후송했으나 결국 와상성 뇌손상으로 의식불명 상태가 되어 100일 넘게 중태에 빠졌다가 결국 숨졌습니다. 이모군은 또래 3명에게 장기를 기증하고 떠났고 재판부는 호텔에게 체육시설의 설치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위반을 이유로 약 5명을 송치했습니다. 이렇게 수영을 즐길 때에는 그 무엇보다 안전에 유의해야 하는데요. 주의사항으로는 음주, 폭염, 우천 시 수영을 자제하고 수영을 하는 중 사건, 사고가 발생한다면 최대한 빠르게 신고를 해야 합니다. 또한 수영 후 질병 예방을 위한 샤워는 필수이며 만약 복통과 설사, 발열 등이 동반된 증상이 나타난다면 24시간 내에 병원 응급실에 내원하여야 합니다. 이상 위험관리TV의 사건, 사고 best5 수영편이었습니다.